안녕하세요. 음. 제 이름은 클램이고요. 여기는 초아예요. 초아 인사해. 아니야? 알았어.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어 뭔가 되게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목적이 너무 또렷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또 저라는 사람이 누구인지 뭔가 하는 것들은 많, 많은데 이제 기억이 너무 안 나니까, 원래 평소에도 제가
뭔가 다른 사람들하고 밥을 먹으러 간다던가 하면 다들 막 시간이 지나고 아, 우리 그때 거기서 먹었던 거 기억나? 하면 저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거, 어, 거기가 어디고 어느, 어디 지역인지도 기억이 안 나고 뭘 먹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모두 다 기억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좀 심각한데 하는 그런 마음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으로 기록도 하고, 어떻게 보면 이거, 이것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소통의 이제 공간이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제 작업물도 과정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거, 이게 여기까지가 제일 약간 축약된 기본 이유? 라고 하면, 이제부터는 제가 무엇을 이야기할 거냐면, 왜 제가 그림 작업을 하게 됐고, 또 무슨 이유로 제가 만들고 있는 캐릭터들의 이제 스토리? 아,
제가 인스타나 이런 곳에서 작업물을 올리는 한계를 느낀 게, 아무리 제가 이제 설명글에다가 잘 써, 써더라도 뭔가 한계가 있더라고요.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 작품 캐릭터들을 통해서 알려주고 싶어, 싶은 것이 있는데, 어, 이, 이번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저라는 사람을 알, 알, 약간 조그마한 티엠아이를 좀 알게 되면서 제 작업물을 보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 영상, 이 유튜브를 계속, 계속 앞으로 꾸준히 그냥 차근차근 할 이유가, 약간 그림 외에는 저라는 사람이 약간 매력이 있을까? 항상 뭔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약간 어떻게 보면 저의 메리트, 장점인 그림이 약간 그냥 저라는 사람을 계속 가리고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어, 그림을 제외한 약간 저의 일상도 충분히 어,
사람들한테도 환영받는 이런 반가움인지 궁금해서 찍는 것도 있어요.
최대한 제가 축약해가지고 저의
학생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었던 일들을 알려드릴 건데 그 이야기를 아마 들으면 왜 제가 만들고 있는 그 캐릭터나 작업 스타일에 대한 어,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아요.
어디가? 어디가? 됐다. 음, 먼저, 음, 먼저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젠 중일 삼월까지 필리핀에 살다 왔어요. 필리핀에서 한 삼 년 살면서 영어를 배우고 또 국제학교를 다니면서 계속 거기를 살, 거기서 살 줄 알았는데 가족 일이 생겨가지고 한국에 돌아오게 됐어요. 그 전까지는 저는 되게 어, 문제없이 재밌게 되게 활발하게 어, 그림 거기서도 그림 그리고 지냈는데 이제 중일 사춘기가 이제 시작할 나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거- 한국에 이제 적응을 해야 되는데 어, 적응할 시간도 없이 바로 입학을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 전학생인데 학교 바로 첫날에 입학했다 보니까 아무도 제가 전학생인 걸 몰랐어요. <laughs> 워낙 한국어가 그때 당시는 어눌했고 또 관심사도 너무 다르고 어, 막 여학생들이 막 아이돌 좋아하고 막 화장하는 거 좋아하는데 저는 너무 관심이 없었고 이제 반대로 저는 막 그 필리핀에 외국에 있을 때 단짝 친구 남학생이랑 항상 막 온라인 게임하고 막 총 쏘는 약간 외국 게임들 많이 했는데 그래서 이제 아 그럼 남학생들하고 친하게 지내보자, 게임 나도 자신 있지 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려 했는데 어, 잘 안 됐어요. 어려웠어요. 심지어 어, 이제 중학생이니까 애들이 또 욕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저는 거의 한국 오기 전까지는 욕을 진짜 안 듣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거 자체도 힘들었고 그래서 적응을 좀 잘 못하다가
이제 어, 저 원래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너무 많이 그렸으니까 주변에서도 아, 예고를 가보는 거 어때? 해서 이제 한 중이 때부터 미술학원을 다녔어요.
다녀가지고 거의 중삼 때는 그때는 아마 이제 학교를 빠져도 됐었어요. 인정을 해줬었나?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중삼 이 학기 내내는 거의 학교 제가 없었어요. 학교에서 막 체육대회 했는데 가고 싶었는데도 그, 그 하루만 학교에 가서 좀 저도 학생다운 그 활동을 하고 싶었는데 안 된대요. 미술학원 원장선생님이 안 된대요. 그래서 안 가고 거의 아침에 학원 가서 해 떨어지고 이제 저녁에 집에 오는 일상을 보내다가 이제 다행히 어, 합격을 해가지고 예고를 다녔어요.
네, 그때까지 그래도 괜찮았어요. 왜냐하면 그 이제 주변에서 사람들이 어른들이 막
어, 야, 지금 중학교에 친한 사람이 없더라도 예고에 가면 다 그림을 좋아하는 애들이니까 너랑 맞는 사람들이 많을 거야. 잘 어울릴 수 있을 거야. 라는 말을 듣고 아, 그래, 지금 힘든가? 응, 참을 수 있어. 나 갈 거야. 예고. 어른들 말 믿어. 하고 희망을 품고 좋은 마음으로 입학을 했고 이제 아쉽게도 <laughs> 이야기를 어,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 똑같았어요. 중학교랑. 오히려 같은 그림을 그리는 친구들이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그림을 그렇게 좋아하는 애들이 많진 않았어요. 이제 고이 때까지는 아무리 제가 한국어 <laughs> 어눌하고 힘들더라도 이제 그 학교 내신은 이제 수업에 열심히 참여하고 잘 외우고 공부하면 되니까 처음으로 어 제가 원래 국어를 진짜 못했는데 한 팔 등급? 오 등급 정도 나온, 나온 사람이었는데 공부를 열심히 해서 삼 등급까지 올렸어요. 진짜 뿌듯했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이게 가능하구나 하고 그때 당시에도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했는데
이제 고삼이 되니까 어, 학교가 예고여서 그랬는지
이제 교과서로 공부하지 않고 그 수능 문제집으로 수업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수능 국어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거는 아, 너무 힘들겠다. 안 하는 게 좋겠다 해서 차라리 제가 할 줄 아는, 그나마 할 줄 아는 영어로 유학을 준비하자. 그래서 이제 유학 관련된 학- 학원을 가서도 이제 혼자 포트폴리오를 막 준비를 했는데 이게 제가 너무 스트레스랑 또 또래들하고도 막 친하게 못 지내다 보니까 어, 이게 번아웃이 온 것 같았어요, 그때. 왜냐하면 제가
진짜 너무 잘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이제 예고에서 조소를 입시를 했는데 흙으로 일 대일 비율로 사람 흉상을 만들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흙을 막 붙이고 사람 얼굴 만들고 있는데 이게 제가 잘못 붙여서 그런지 후두둑 떨어졌어요. 여기, 여기가 여기부터 아래가 후두둑 떨어져가지고 막 어, 그럴 수 있지 하고 또 선생님한테 배워가지고 다시 만들었어요. 또 후두둑 떨어지고 그걸 한 다섯 번 겪으니까 이제 멘탈이 나가는 거예요. 근데 멘탈이 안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더 나갔던 이유가 제가 그때 당시에 막 선생님들이 이제 쉬는 시간이니까 앉아서 쉬어 하고 막 십 분 동안 쉬는 시간을 줬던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너무 열정이 넘치니까 너무 따라잡고 싶고 잘하고 싶고 하니까 앉지도 않고 계속 작업했어요. 주변 친구들 이제 쉬고 수다 떨고 놀고 있을 때 저는 계속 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점차 그렇게 놀고 쉬는 애들이 저를 따라오는 게 보이니까 이제 그거랑 겹쳐서 멘붕이 온 거죠. 진짜 누가 뭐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노력을 했는데도 이렇, 이렇게 되니까 어 그래서 그때 우울증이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원래도 이젠 한국에 온 순간 그 중학생 때부터 꾸준히 계속 아무리 제가 또래들이랑 어울리려고 해도 이게 어 계속 잘 안 되니까 또 이게 왕따도 아니고 그냥 다 저가 교실에 존재하는 건 알아요. 또 누가 말 걸면 말 잘 답장해요. 뭐 이상한 애도 아니에요. 근데 어울릴, 깊게 막 어울릴 사람은 없었어요. 항상
그냥 그룹으로 여러 명의 한 명이었는데 이제 막 그룹이 막 이것저것 딴 데로 갈 때 막 둘둘 막 짝지어서 헤어지는데 저는 막상 주변을 둘러보니까 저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제가 저를 표현했던 게 아 그냥 교실 구석에 있는 그냥 먼지 같은 존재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심지어
제 자리도 완전 구석 벽이어가지고 먼지 같다. 난 존재하는 건 아닌데 다들 음 딱히 큰 의미가 있는 사람은 아니구나 이 교실에.
이제 고등학교 고삼에서 그때 크게 뻥 터진 거죠, 제가.
그래서 이제 막 그때 제가 실기를 하다가 이제 흙으로 사람 얼굴을 만들고 있다가 너무 힘들고 너무 슬프고 해서 잠시 선생님한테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하고 아무도 없는 화장실에 가서 문 잠그고, 그때 제가 이제 앞치마에 그 학교 로고 배지가 있었는데 배지를 뽑아가지고 막 자해를 했던, 처음으로 막 자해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제 어, 거기서 멈췄으면 다행이었는데 아, 이제
다행히 제가 어, 어른들한테 도움을 청해야 되는 건 알았어요. 학교 상담 선생님한테도 말씀드리고, 실기 선생님한테도 말씀드리고, 보건실 선생님한테도 <laughs> 말씀드리고, 다, 다 했어요. 진짜 막 부모님한테도 말씀드리고 다 했는데, 그때 당시 제 주변에 있던 어른들, 부모님을, 부모님이나 가족을 제외한 어른들이 어, 도움을 안 주셨어요. 관심이 없었어요.
워낙 이게 예고여서 그랬던 건지 다 모든 학생이 다 힘들고 바쁘고 신경 쓸 게 많으니까 이제는 약간 저처럼 우울증이 심한 친구들은 그냥 아, 막, 어, 아 그래 힘들구나. 어, 그러면 병결 내고 진단서 가지고 와 만 해주셨어요. <laughs> 나중에 제가 알게 된 게 켈로이드 피부더라고요. 이게 켈로이드 피부가 뭐냐면 보통 사람들이 이제 크게 다칠 때 이제 정상적으로 낫는 낫지 않고 흉터가 이제 애벌레처럼 울긋불긋 빨갛게 살이 튀어나와요. 지금은 이제 몇, 예전에 제가 몇 개를 제거 수술을 해서 이제 보이는 부분? 약간 이런 데는 이렇게 괜찮은데 지금 이거 무릎은 제가 예전에 <laughs> 신나게 자전거 타다가 넘어져가지고 생긴 건데 원래는 이렇게 불긋불긋 올라와요. 근데 그걸 알게 되고 나서 안 하게 됐죠. 다행히. 하년 안 되죠. 하년 흉이 너무 심하게 지니까 안 했어요.
그러고 이젠 무사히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졸업하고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어요. 앞으로 인생을.
스스로 혼자 해보자 해서 그때부터 이제 제가 제 작업물을 인스타에 꾸준히 올리기 시작했어요. 이것저것 막 귀여운 캐릭터라고 하기에는 징그러운 컨셉이지만 이제 그때 당시 만들었던 시리즈가 외로운 왕국이라고 있고 Take Your Heart라는 이제 이렇게 두 개가 있었어요.
이러면 안 되겠다 싶다가 이제 부모님께서
대학교에 다시 지원해가지고 또래들을 만나는 게 건강하겠다. 그냥 공부 막 잘할 필요 없고 또래 만난다. 사회생활 친구를 만들어 간다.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형성하기 위해 가는 곳이라고 생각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가봐라 해서 지금 이제 가고 있는 대학교에 지원하게 됐어요. 다행히 거기는 이제 시험 같은 건 없어가지고 제 성적만 보고 이제 합격돼가지고 음, 좋은 사람들, 좋은 친구들, 좋은 교수님들 만나면서 또 제가 올해 초에 막 갑자기 이제 공황장애가 생겨가지고 그걸 계기로 다시 상담소를 다니면서 치료하고 또 제가 그 유튜브에 올린 영상 중에 그 에이디에이치디 가라는 것도 저만의 저 자신의 제 약간 감정을 제어하는 방법들을 많이 배우니까 상담소에서 배우고 또 약, 약을 먹으면서도 감정을 이제 잘 이제 너무 우울해지지 않게 이제는 약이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어, 워낙 제가 저만의 방법, 배웠던 방법들 통해서 불안을 제가 스스로 낮추고 하니까 오히려 이제 제가 그 유튜브 영상 올리기 시작했을 때부터 제가 많이 건강해졌어요.
음, 네. 근데 그 전까지는 전 그게 건강하지 않았어요. 진짜로. 어쨌든 어, 완전 긴 이야기였는데 벌써 영상도 지금 삼십사 분인데요. 이걸 당연히 다 올릴 건 아니고 계속 제가 편집을 해서 짧게 만들겠지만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자면
제가 어릴 때부터 항상 커오면서 계속 이방인 같은 삶을 살았어요. 다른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의 사람이랑 다른 생각과 가치관, 좋아하는 거가 다른 이유로, 그게 대중적이지 않은 이유로 소외받고 어울릴 수가 없고 잘못한 게 없는데 어울릴 수가 없고 제 캐릭터나 작품, 그림, 뭐 입체 작업물.
계속 어릴 때부터 속으로 아, 나중에 나는 꼭 내 그림이나 작업물로 어, 누군가가 공감을 받고 힘을 얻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으로 아직도 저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걸 뭐 지금 보는 사람은 별로 없지만 제가 누구인지는 알아야 보는 재미가 있겠죠? 앞으로, 앞으로도 어, 심심할 때 놀러 오세요. 안녕.